리아 진짜 맛있게 먹는다. 아빠도 줄래? 아. 아빠, 아빠 왜 안 줘? 응? 어, 아빠도 줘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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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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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놈! 야, 웃어? 웃음이 나와? 아, 웃음이 나와? 아. 치사해서 안 먹는다. 뚠뚠아! 뭐 이거 다 먹고 주는 거야? 여기 좀 있다. 아, 이거 먹어야지, 아빠가. 야, 이거까지 먹으려고? 어, 진짜 못됐다. 아, 먹어, 그래. 에이씨. 다 먹었다고 버리냐?